어, 아니 괜찮아. 음.
이게 그리고 레벨별로 있어. 뭔가 그 뭐 피치별로. 음. 약간 여자 버전도 있고. 그래서 너의 그 상태에 따라.
여러분 안녕하세요.
목샷. 예쁘네. 얘 나오는 거 아니야?
안녕하세요.
안 나와?
<laughs> 아, 어, 잠깐만. <laughs> 뒤, 뒤에 거울로 비치려고 해. <clears throat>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잘못 들어왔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. 찰리입니다. 뽀샤시 효과 좀 넣어야겠다. 됐다.
예쁘다.
감사합니다.
이거 할까?
이제 킹키부츠가 며칠 안 남았어요. 흑흑흑흑. 오. 사 분 뒤에 공연 시작이에요. Hi. 그쵸. 어, 인도네시아. Hi. 화요일날 또 보러 오실 건가요? 재밌었어요? 다른 언니들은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. 몸 풀고 있고. 차기작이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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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호준 언니. 아이씨, 재현이 형, 우. <laughs> 러시아, hi. I'm from Korea. Thank you for my Insta follower.
아니.
목소리가 걸걸한 게 매력 있다고요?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진짜요? 실제 목소리 원래 좀 약간 낮은 편이에요. <laughs> 분장 직접 한 건 아니고요. 여기 분장 선생님들이 해주세요. 공연 시작 이 분 남았습니다. 하지만 처음에 전 등장하지 않죠.
Hi.
<clears throat> Round Girl 할 때 소름 돋았다고요? 감사합니다. 싫었던 건 아니죠? <laughs> 응, 재현이 형 하트 달아줬다. 하트 하트 하트. 눈 화장 예뻐요? 속눈썹을 조금 위에다 붙여요. 눈이 커 보이려고. 선글라스 너무 어두워가지고 조명도 어둡고 그래서 잘 안 보여요. 거의 막 눈 감고 다니는 것 같이. 처음 리허설 할 때 막 앞쪽이어가지고 오케스트라 피트에 떨어질 것 같고 막 약간 무섭더라고요. 일 분 남았습니다. 오. 어휴. 너무 예쁘죠? 강진 엔젤이에요. 붕어, 잉어, 꼼장어. 응? <laughs> 갑자기 개인기 한다고? <laughs>
우리 선천 언니 많이 이뻐해주세요.
어, 댓글. <clears throat> 오늘도 화이팅 할게요.
핫뚜 핫뚜
핫뚜.
핫뚜.
<laughs> 아이고야. 저 성교할 때 봤는데 모니터. 어, 성교 너무 잘하더라고요. 헉! 이제 공연이 시작되는 핸드폰 알람 소리가 울렸습니다. 이제 공장류에 시작하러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Thank you. Bye bye bye.